Oh my love, what are we doing here?
저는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네덜란드에 교환학생을 다녀왔는데요. 원래 교환학생을 가기 전에 엄마와 유럽 여행을 갈 수도 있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. 워낙 유럽 여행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하는 일이니까요. 그런데 제가 교환학생을 가기 두 달 전쯤에 갑자기 어머니가 큰 수술을 하게 되셨었어요. 제가 정신없이 교환학생 준비도 하고 회사도 다닐 때였거든요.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, 그리고 엄마 생일인 날에 엄마는 수술을 하게 되셨었습니다. 다섯 시간이 넘는 정말 큰 수술이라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. 다행히 수술이 잘 진행되셨고 좋은 의사 선생님분 덕에 회복 중일 때 저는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교환학생을 떠나게 되었었습니다. 엄마께서는 한국에서 지속적인 치료를 오 개월간 받으셨고요. 어느 날 엄마는 정말 깜짝 놀랄 선언을 갑자기 제게 전화로 알려주시게 됩니다. 엄마가 유럽에 온다고요.
괜찮게 다시 해보지.